네, 형제님.
예. <laughs> 아, 요즘은 조금 그 집에 계신가요?
네.
아, 시간이 많이 나서 그 말씀 묵상하고 읽기 좋으시겠네요.
네네. <laughs> 네.
<laughs> 예. <clears throat>
어제 또 박덕화 자매님하고 통화하신 거 보내주셨고, 또 이종원 형제님이 또 열렸다고 하신 내용도 보내주셨고, 음,
예. 예. 그래요. <clears throat> 이제 글 쓰고 마귀 아담나 그런 거 쓸 때마다 또 덕화자매 간증 그런 거 이제 올릴 때마다 <clears throat> 아, 박한희 자매님도 듣고서 너무 또 좋아하시고 잘 묵상하시고 잡수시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가며 또 <laughs> 그랬어요. 예.
예, 참 이게 우리가 아직 그 영으로 거듭났지만 육체 안에 살고 있으니까 이 육체가 마귀가 갖고 노는 놀이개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요.
그래서 형제님이 계속 마귀 아담나는 멸하여졌고 하나님 예수나는 이제 한 사람 되어서 부활되었다.
예.
이것은 끊임없이 우리가 육으로 안 달리고 영으로 계속 하늘을 바라보도록 또 영으로 살도록 믿음으로 살도록.
음. 음.
왜냐하면 이게 육과 영의 전쟁이고 또 여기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마귀에게 틈을 주면 우리가 또 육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형제님이 이렇게 계속해서 몇십 년간 한 말씀으로 이렇게 계속 달려오셨구나.
맞아요. 음. 음.
왜냐하면 우리는 끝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육과 영의 전쟁으로 내 믿음을 지켜야 되니까.
그래. 예. 그래요.
그리고 이게 말씀이 열려졌다고 해도 또 내가 사는 삶이 하늘에서의 삶이 아니고 이 세상 아직 그 마귀가 주인이 된 이 세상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으니까 항상 세상 사람들은 공격을 안 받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 마귀들이 누구를 공격하겠어요?
음. 음. 맞죠. 예. 맞아요. 음.
우리를 공격하니까.
그러고 우리는 작은 티나 흠 있어도 그냥 <laughs> 넘어가는 법이 없어요.
네.
양심에 가책된 것을 그냥 넘어가려고 하면 마귀가 그역, 그 뭐, <laughs> 트집 잡아가지고, <laughs> 예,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아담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마귀 말을 듣고 바라보니 <clears throat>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clears throat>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탐, 이게 전부 육신에 속한 거거든요.
네.
<clears throat> 육신의 소욕이 발동하니까 육신의 소욕이 하나님 말씀을 <laughs> 이긴 거죠.
네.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그런 것처럼요.
네.
그래요. <clears throat> 자매님 말씀 잘 해주셨어요. 계시록 일곱 교회에 보면은 전부 일곱 교회에 이기는 그에게는, 이기는 그에게, 이기는, 이기는 그에게는.
그래요. <laughs> 그런데 이게 말씀을 받았어도,
네.
그래서 예수의 사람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예.
박았느니라 하는 그 결론을 지금 현재 내 삶 속에서
예. 맞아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이기는 삶이고,
맞아요. 참으로, 참으로 주님만 바라보고, 아, 또 말씀을 잡고,
네. 네.
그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것이 없느니라. 우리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 믿는 믿음이니라.
네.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 말씀보다 더 귀한 것이 있으면은 글로 눈 돌리는 것이 있으면은 마귀가 지벽에 <laughs> 미끼를 던져가지고 <laughs> 아, 이거 정과 욕심 참 무서워요.
네. 네. 음.
지식, 지혜, 자랑, 예, 자.
네. 음.
그래서 내가 이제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것을 선언하면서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clears throat> 그 말씀을 잡고서 이기는 삶, 그것이 성도의 삶이고 계시록 일곱 교회 한 이기는 교회에게는 이기는 교회에게는 <clears throat>
네. 네.
상급이 있어요. 이기는 교회에게는 상급이 있어요. 예. <laughs> 그래.
맞아요. 그, 그래서 그 바울도 서신서에 보면은 그 믿음의 경주를 다 하라. 이게 경주잖아요.
맞아요.
우리가 주님 오실 때까지.
맞아요.
한순간도 걸려서 넘어진다든지 꼬린점에 다 갖고 엎-, 엎어져 버리면 이제까지 했던 게 다 물어 돌아가니까 끝까지.
그럼 지체가 맞아요.
예.
<clears throat> 그 썬다신 그런 말을 했어요. <clears throat> 산을 올라간 때는 위험하지 않대요. 그런데 올라갔다 겸손의 골짜기로 내려갈 때는 위험하대요. 예.
음, 네.
<laughs> 몇 년 걸려서 올라간 거를 순간에 추락할 수가 있대요.
맞아요. 예.
<laughs> 그래서 참 방심하고 자만하면은 천로역정에도 천성문 근처에도 그 지옥으로 통하는 통로가 있다고 <laughs> 그래요.
음. 음.
음.
그래서 한순간도 나를 신뢰해서는 안 되고, 음, 오로지 주님만 사시는 주님만 저의 생명입니다 하고 이제 맡겨야 되는 거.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에베소에 계속.
그래서 그 길을 형제님이 달려오셨고, 그 길을 형제님이 말, 이 말씀으로 인도하고 계시고, 또 그 길을 형제님이 몸소 살고 계시고, 또 모범이 되어 주시니까 이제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말씀 안에서 또 형제님의 삶 안에서 바르게 인도하시는 그 인도를 따라서 이렇게 가니까 우리가 교만하지 않고 끝까지 이렇게 말씀 안에서 겸손히 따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clears throat> 뭐 믿음의 투구를 쓰고 흉배를 붙이고 <clears throat> 갑옷을 입고 그 말씀, 성령의 그 말씀을 가지라. <clears throat> 그래요. 우리는 참 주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틈을 보이면 마귀는 그 틈을 통해서 또 <laughs> 집요하게 공격해 들어와요.
예.
예, 그러면 또 거기에 지면은 <clears throat> 힘들어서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예. 음.
<laughs> 예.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깨지기 쉽고 연약한 우리의 육체의 그릇에 그 보배인 주님이 이 사시는 것은 우리 연약함을 보고 우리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능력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라고 아직 연약한 육체 안에 우리를 그대로 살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찬송에 그, 그 마틴 루터가 가사 썼다는 내 주는 강한 성이여, 예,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구하여 내시리로다. 내 힘만 의지하면 패할 수밖에 없도다.
예.
예, 천하에 적수 없도다. <laughs> 마귀가 천하에 적수 없어요.
음.
사람은 그, 그, 그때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내 대신하여 싸우네.
예. 맞아요.
우리의 어려운 환경이나 문제, 약한 것, 모든 것을 아버지께 기도로 부탁하면은 다 들어주신다고 했어요.
예.
예. 지혜가 부족하면 풍성히 주시는 아버지께 구하라 그랬고, 우리 환경 어려운 모든 문제를 아버지께 구하고 의지하고 부탁하면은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면은 예수님이 구하는 것만은 효력이 있어요.
네. 예.
<laughs> 예, 그래요. 음. 오늘 자매님하고 나누는 교제가 음. 마귀 생명 멸하여지고 아버지와 연합된 한 사람, 부어서 한 사람.
한 사람.
<laughs> 그래서 음, 그래서 이 믿음을 너희가 확실한 것을 견고히 잡으면 그리스도의 집이라.
네. 예.
예, 흘러 떠내려가지 않게 하려 함.
네.
우리가 자칫 세상에 눈 돌리거나 정과 욕심에 끌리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아비나 부모나 전토나 자식을 나보다 더 사랑하면 내게 합당치 않냐고. 왜 그러냐면 거기로 끌려가니까.
예. 예. 네네, 맞아요.
한번 끌려가기 시작하면은 뭐 그래요. 이건 걷잡없이 끌려가요.
예.
그게 또 얼마나 뭐 보암직하고 보암직하고 이 세상 모든 거 보암직한 거잖아요.
음.
눈에 보이고 먹음직하고 육신의 정욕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고 안목의 정욕, 지혜, 자랑.
예. 음.
예, 그래요.
네.
어,
그래서 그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맞아요.
그 바울을 따르던 그 데마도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데살로니가로 갔고 이랬고 또 그 예수님을 따르던 가룟 유다도 돈의 욕심이 있어서 예수님을 팔아넘겼고 그래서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정말 우리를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지키는 게 아니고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야 우리가 끝날 때까지 참 믿음을 배반하지 않고 갈 수 있겠다. 이런 마음도 들어지더라고요.
우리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 그래서 <clears throat> 바울이 그런 말을 했어요. 내가 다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예.
뭐라 했더라? 내가 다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음,
뭐 함도 아니요.
음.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고 그랬어요.
네. 예, 예.
그래요. <laughs> 우리 싸움은 그날, 그날까지요. 그날까지. 예.
맞아요. 예.
<laughs> 그러고 마귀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요.
네, 네, 맞아요.
<laughs> 결코 포기하지 않아요.
예.
아. <laughs> 어, 우리도 <clears throat> 뭐 낚시하고 물고기 그물 던질 때 자기 그 수족관에 잡아다 놓은 물고기는 뭐 그 그냥 놔둬도 그거 안 건데.
예, 내 거니까 안 건드리죠. 예. <laughs> 네.
근데 이제
음.
참으로 이제 뺏어가려면은 하나님 생명으로 가는 자를 뺏어가야 그게 진짜 이기는 거고 성공이잖아요.
예, 예,
네. 그 마귀는 한시도 눈을 안 떼고 아주 우리 교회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laughs> 예, 집중해서 노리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형제님이 매일 말씀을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또 전화하셔서 점검하시고 또 열리셨나 어떻게 되셨나.
예.
형, 형제님이 정말 눈동자같이 우리를 감시하시니까 우리가 또 마귀에게 먹혀 들어갈 수도 없어요.
<laughs>
이렇게 형제님이 이렇게 예, 파수꾼처럼 지키시니까.
예. 아이고. 아이고, 그 오래간만에 그래도 <clears throat> 오늘 한갓지게 자매님하고 이런 하고 싶은 얘기를 나눠서 너무 속이 시원하고 또 이렇게 귀한 교제 나눔의 시간을 주신 아버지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자매님하고 나눈 교제가 참 이게 우리에게 또 필요한 말씀이에요.
예.
마귀 생명 멸하시고 아버지 연합된 한 생명 부어서 한 사람, 이것은 기초죠, 기초.
예.
기초, 기초, 터요, 터, 구원의 터.
예. 음.
이제 이 고린도전서 삼 장인가 보면은 이 터 위에 집 짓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네, 맞아요.
이제 우리 믿음의 집을 거기서 지어 나가야 되는 거죠, 그죠?
맞아요. 그래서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짓는 자가 있고 나무나 집이나 풀로 짓는 자. <laughs> 근데 금이나 은이나 보석은 성령의 산물이에요.
음. 예, 예,
말씀. 금 같은 믿음, 은, 은혜. 보석, 연단을 통해서 갈고 닦은 빛나는 보석. 이건 성령의 산물이래요. 나무나 집이나 풀은 땅의 소산, 육신의 소산.
예,
예, 육신의 따라 지으면 그날에 다 불타버린대요.
맞아요.
예.
예.
다 타버리면은 그래도 터는 남는데요. 믿음은 터는.
어, 네. 저는 남는구나. 예.
그 상급은 없어요.
음. 상급은 없더라도 구원은 받는 거네요, 그죠?
<laughs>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 터는 남는데요. 이, 이 터에 집 짓기를 조심할지니 그랬잖아요.
음, 네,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랬잖아요.
예.
말해서 그걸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그래요.
음,
그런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laughs> 완전 잡혀갈 수도 있어요.
음,
부끄러운 구원이라도 그 말씀의 터, <clears throat> 마귀 생명 멸하시고 <clears throat> 아버지와 연합된 한 사람, 부어 한 사람 그것만 붙잡고 그것까지 놓치지 않으면 구원은 못 뺏어가요. 그 생명은.
음.
근데 이제 사는 삶이 다 불타버리면은 상급이 없죠. 예, 불, 예, 불로서 시험해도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지은 집은 그냥 번쩍번쩍 빛나잖아요.
부끄럽죠, 하나님 앞에서. 예.
그럼 상을 받죠.
음, 음, 음.
자랑스럽고요. <laughs> 아이고, 오늘 이 블로그나 글을 통해서 못한 이런 나눔을 자매님하고 또 이렇게 또 나누네요. 자매님 그런 말을 시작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오늘 자매님하고 나눈 이 교제 말씀 여기 덕화 자매님한테 좀 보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카톡에 올리게요.
예,
<laughs> 이제 이런 말씀을 이제 할 때가 됐나 보네요.
예.
예, 터위에 이제 집 짓는 삶, 이기는 삶, 믿음으로 사는 삶.
<laughs> 음, 음, 네.
그 베드로가,
안주하지 않고 나아가는 삶.
예, 베드로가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는 것을 뭐 주여 주시거든 나도 물 위로 걸어오게 하소서. 물 위로 걸어가다가 아이 파도를 발밑 파도를 보고 빠져들어갔잖아요.
음, 예, 예.
<clears throat> 그 믿음을 믿음이 적은 자에 어찌 의심을 하느냐.
음,
그 손을 잡아서 이렇게 다시 끌어올렸잖아요.
예.
<clears throat> 그런데 예수님만 바라볼 때는 물 위를 걸어갔어요.
음,
그 세상 발밑 파도를 보니까 두려워서 빠져들어갔어요.
음, 예.
그게 믿음 문제잖아요.
맞아요.
예.
음.
<laughs> 그래서, 그래요. 예.
예. 예, 오늘 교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